자, 오늘 말씀을 보면은 오늘 제목을 갖다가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는가 하는 것을 살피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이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압살롬은 아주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이제 다른 그술로 쫓겨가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거기서 살다가 나중에 이 그 다윗이 그를 데리고 오라 함으로 인해서 데려왔지만은 이 년 동안 그 그가 회개하고 그 모든 잘못된 것을 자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윗 왕에게로 들어오도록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 년 동안 시간을 줬습니다만은 그는 회개는커녕 어, 도리어 그 요압을 불러서 억지로 왕이 오라고 해야 되고 왕이 그것을 변화된 모습을 보아야 데리고 올 수 있는데 변화된 모습은 전혀 안 보이면서 자기의 잘못에 대해서는 회개를 하지 아니하고 자복을 하지 아니하고 어, 자기는 왕궁으로 들어가려고 지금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누가 중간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요압입니다. 그래서 요압을 불러들였어요. 아, 와서 좀, 어, 이제 에, 왕에게 좀 말씀을 드려가지고 내가 왕궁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두 번 그렇게 했지만은 요압이 그것을 함부로 그렇게 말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그가 변화를 가져와야 되는데 전혀 변함이 없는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요압이 그것을 말을 듣지 않았죠. 두 번 했, 두 번 했는데 말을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어, 그게 그렇게 되면 자기가 빨리 회개하고 어, 도리어 어, 이제 에, 왕궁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왕에게 잘못했다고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그냥 억지로 그냥 들어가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말을 안 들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제 자기 밭하고 그다음에 요압의 밭하고 같이 있어요. 근데 보리밭이 있는데 그 보리밭을 어떻게 해요? 불지르라 그랬어요. 누구? 바로 <laughs> 요압의 그 보리밭에 불 질러버리라 그랬어요. 자기 말 안 듣는다고. 이렇게 나쁜 사람이에요. 음. 압살롬이 다윗의 아들입니다. 다윗의 아들이에요. 그는 또 아주 심한 범죄를 했었지 않습니까? 아주 나쁜 범죄를 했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왕인데 자기는 왕의 그 왕인 아버지의 그 이름을 더럽히면 안 되잖아요. 가정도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이런데 그런 짓을 함으로 인해서 이와 같이 됐는데 결과에서는 그 불을 지르니까 이제 요압은 이제 겁이 납니다. 이제는 요압은 그렇게 자기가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이 당연하다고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결과에서는 그게 굴복하고 말았어요. 음, 그래서 어, 그 이제 다윗을 다윗에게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일을 만들기 위해서 했는데 요압이 그 일을 하게 됩니다. 그를 책망하고 네가 왜 그랬냐 이러면서 굉장히 그 책망, 네가 회개해야 되지 이런 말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가 그렇게 하지 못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왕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자기한테 어떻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런 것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한 겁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왕의 아들인지 뭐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지 않다면은 그것을 분명히 얘기를 해야 되죠. 얘기를 하고 내가 네가 그렇게 불질러 되겠냐 그 부분에 대해서도 법적으로 이렇다 이렇다 또 얘기를 해야 되죠. 어, 율법적으로 보더라도 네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얘기하지 못하고 뭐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있어서 꼭 드러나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을 좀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가 어떻게 지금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 이 압살롬이 그술에서 이제 돌아온 후에 이 년 동안 회개하도록 다윗이 이 그 도왔습니다. 이렇게 버려두었다 이 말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사람 데려와봤자 또다시 그렇게 하니까 그래서 이런 일을 했는데 우리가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께서는 자신의 약속 대에, 약속에 대해 어떤 사람들이 더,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며 또 오직 우리를 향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아무도 멸망치 않고 모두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신다. 이것은 어떤 면은 우리가 예수님의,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이고 참고 인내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여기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다윗이 그를 사랑하지 아니하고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사랑합니다. 자기 아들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영적으로 보게 되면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거듭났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되었습니다. 우리는 신부로, 신부로 볼 때 우리는 분명히 그분의 아들입니다. 자녀입니다. 자매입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내하시고 견디시고 인내하시는 모습, 참고 견디는 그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분을 좀 의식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잘못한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지금까지 이렇게 참으시는구나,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빨리 주님께로 돌아가고자 하는, 하나님과 화해를 맺고자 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우리가 절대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마음대로 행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첫 번째 생각할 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은 은혜를, 하나님의, 그 하나님은 은혜를 헛되이 하는 자는, 헛되이 하는 자, 그 압살롬과 같이 아주 답답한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이들은 형통치 못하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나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는 사람이었고 또 지금 은혜도 입고 있고 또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것을 잊고 살아가서는 안 된다. 하나님 은혜를 항상 늘 생각하면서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할, 더욱 사랑에 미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 안 해서 그런 게 아니라 바로 그 중간에 좀 형통치 못한 그런 그 은혜를 배은망덕한 그 그런 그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와 관계가 안 좋다는 것이지 하나님이 잘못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아멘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가 정상적인 관계를 맺는데 최선을 다하자. 응? 뭐 우리 주위에 정말 그 영적인 삶을 살고 또 우리가 육적인 삶을 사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만은 그 육적인 삶이 굉장히 우리를 지배하고 있을 때에 영적인 삶이 바로 어떻습니까? 바로 이런 그 형통치 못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삶, 소위 말해 새 사람이 옛 사람을 제압해서 이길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온 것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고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이 있을 때에 우리가 육적인 그런 옛 성품을 우리가 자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게 모든 것을 자유의지에서 선택해야 할 자유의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자유의지를 엉뚱한 데 사용하면 이와 같이 압살롬과 같이 계속 이렇게 자기 아버지를 괴롭힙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윗이 잘못했을 때를 우리 생각하지 말고 영적으로 생각하면서 정말 다윗이 우리의 아버지라고 생각합시다. 우리가 영적으로 본다면 우리 아버지 왕 아닙니까? 우리는 그의 자녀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대입시킬 때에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이렇게 압살롬 같이 그런 큰 것은 아닐지라도 작은 것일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면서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시고 그분은 엄청난 풍부한 것을 다 가지고 계신 분이니까 내가 이런 일 때문에 뭐 걱정하고 어, 괴로워하면서 때로는 뭐 하나님을 멀리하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구원받아서 우리의 왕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고 나는 그의 자녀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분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다윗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앞에도 얘기했습니다만 압살롬은 왜 자기의 부왕, 즉 말하면 아버지가 왕인데 자신을 만나주지 아니하는가? 그것을 생각하면서 왜 안 만나주는가? 이 왕은 하루 속에도 보고 싶습니다. 지금은요. 압살롬을 보고 싶어하는 겁니다. 그러나 압살롬이 그런 악한 범죄에서 빨리 회개를 안 하는 거예요. 응? 통회하며 돌아와야 되는데 회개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나도 이 세상에 살면서 잘못된 부분이 있어요. 때로는 말로 잘못하고 서로가 다툼으로 싸우고 서로가 친구 간에도 서로가 어? 좋지 못한 말을 하고 직장에서도 안 좋은 관계가 이루어지고 이런 부분도 있잖아요. 이럴 때에 빨리 돌아서야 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면 안 된다. 하나님의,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신데 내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회, 사회생활을 해야 되겠는가? 가정생활을 해야 되는가? 아니면 형제간에, 우리가 형제 자매 간의 관계를 그래 맺어야 되는가? 우리가 항상 이런 것을 살피면서 하나님과 관계를 아주 정상적인 관계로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풍성한 걸로 채워주십니다. 우리의 연약한 것도 하나님 잘 아십니다. 죄를 범하는 것, 잘 범하는 것도 하나님이 더 잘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뭔가 하면은 바로 주님께로 돌아왔을 때에 하나님은 바로 거기에 대한 풍성한 걸로 채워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평안을 주시고 행복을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어서 그 풍성한 것을 누리고자 하는데 중간에 이 죄가 끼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 내게 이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을 항상 살피면서 사는 여러분과 내가 됩시다. 예? 우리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것을 모릅니까? 다 압니다. 그럼 뭡니까? 하나님과 정상적인 관계만 맺으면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지금 예수 믿고 구원받아 잘못하면 지옥 가는 건 아닙니다. 우리 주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교제가 끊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사랑하지 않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받을 준비가 됐고 항상 이 팔을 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그 아들이 자기의 그 재산을 가지고 다 달아가서 다 쓰고 그냥 허랑방탕한 생활을 했었잖아요. 그 아버지의 마음이 하나님 마음이에요. 응? 다 해서 누더기 옷을 입고 들어와도 그것을 맞아주고 안아주고 하는 분은 아버지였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었었어요. 그러므로 우리 영적 아버지도 그렇다는 사실입니다. 항상 여러분을 안아주시고 더 풍성한 걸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지금 다윗과 요, 요, 요압도 아주 답답합니다. 지금요. 이처럼 어리석은 자는 바로 징계를 받을 때에 회개는커녕 하나님에 대한 불평과 불만을 터뜨리는 사람들이 있, 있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 나를 그래 합니까? 이래 하기 전에 내가 하나님과 관계를 어떻게 했느냐? 그걸 한번 살펴보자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도리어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도리어 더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는 시간에 대한 관념을 가지고 있, 있었습니다. 시간에 대한 누구가? 압살롬이. 죄, 죄에 대한 회개와 그 자신의 인격을 변화, 변화가 아니라 이 년 동안 세월을 의미 없게 그냥 계획 없이 살았던 사람이 압살롬입니다. 이 년 동안 해야 돼. 이 년이라는 그 말은 그 시간은 잘 알고 있었는데 그동안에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뭘 하고 살았느냐. 이거는 모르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세월은 우리가 잘 지나가고 있습니다. 내가 벌써 몇 년 전에 이렇게 했는데 몇 년간 우리가 살았는데 그거는 계산할 줄 아는데 내가 그 안에 어떻게 살았느냐. 어떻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살았느냐. 내가 지금도 혹시나 주님과 관계가 제대로 되지 못한 관계에 있는가. 우리가 이것을 살펴봐야 돼요. 이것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고, 이것이 바로 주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근데 이게 보십시오. 압살롬이 몇 년간 제가 아버지를 못 보게 하는 거, 왜 못 본지 그것은 생각 안 하고, 왜 예수, 그, 그, 어, 아버지가 나를 오라 소리 안 하느냐, 응? 하면서 거기에 대한 불평, 불만을 늘어놓습니다. 이것이 신앙의 바른 생활은 아니잖아요.
압살롬이 구원, 영적으로 본다면 구원받, 받지 못한 사람입니까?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응? 지가 엄청난 범죄를 해놓고 난 뒤에 하는 것도 이렇게 뻔뻔스럽게 말이죠. 응? 그 충신인 요압을 갖다 자기 말 안 듣는다고 해가지고 가서 아, 그 사람의 응? 밭에다 불을 질러버리고 그 누구의 가, 누구한테 감정 가졌습니까? 자기 아버지에게 감정 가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거 보면 내가 언제 뭐 하나님께 그렇게 했습니까? 하지만 살펴보면 그런 적이 있습니다. 응? 왜 내가 주님을 이렇게 섬기고 이렇게 세월 때 살아왔는데 왜 우리는 이렇게 삽니까? 이래 살기 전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과는 우리 관계를 맺어봅시다. 응? 살펴봅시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는 정상적인 관계를 맺고 나면은 하나님께서 전에 없었던 것으로 더 풍성한 걸로 채워주시게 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그 부자 집의 그 아들 두 사람 중에서 그 맏이가 나중에 얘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있을 때 동안은 왜 나한테는 그런 거 한 번도 뭐 소잡아주고 뭐 이런 거 안 했지 않습니까? 동네 사람 불러놓고 잔치도 안 벌려주지 않습니까? 불평불만합니다. 이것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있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삶에서 있어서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빨리 이렇게 돼가지고 대단한 삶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직까지도 뭐, 뭐, 나이나 뭘 본다면 비슷한데 나는 왜 이렇게 사는가? 실망하고 절망에 빠져 이러면 안 돼요. 우리는 그걸 비교해서는 안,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서로가 비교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 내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그것만 보면 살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은 변함이 없지만 우리 인간들은 변하잖아요. 인간은 여러 가지 환경에 따라서 이리 변하고 저리 변하는데 우리가 어디에다 기준을 둬야 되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 우리는 기준을 둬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기준을 둔다고 보게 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책임을 집니다. 어? 말씀을 절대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분명히 거기에 대한 주님의 큰 보상으로 함께 해주시는 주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clears throat> 이제 아버지께서 용서하고 화를 푸실 때가 됐는데 왜 아직까지 화를 안 푸습니까? <laughs> 이렇게 하는 거죠. 지금 이 압살롬은. 응? 자기는 시간을 아니 이 년이나 됐는데 왜 하나님께 화를 안 푸? 지금 말하면 아버지의 마음을 안 풉니까? 이런 겁니다. 누가 누구한테 하는 소리입니까? 응? 아버지가 할 소리인데 말이지. 대드는 거지요. 그러니까 지금 그 충신을 갖다 그렇게 애를 먹이잖아요. 응? 다른 사람에게까지도. 여러분, 내가 그런 마음 갖게 되면은 도리어 옆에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게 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언제든지 우리는 주님께 중심을 두고 거기에 맞춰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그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그런즉 우리가 그분과 함께 일하는 일꾼으로서 너희에게도 간청하노니, 너희에게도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그 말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살아라, 이 말입니다. 감사하고 살아라. 우리가 지옥에 갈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지옥에서 영원히 그 영혼이 계속 고통당하고 괴로워하는 그곳에서 건져준 것만 해도, 천국에 가서 그런 영화로운 곳에 살 수 있는 것을 해준 것만 해도 그냥 감사하고 살아야 되죠. 어? 우리가 그것을 어, 지옥에 대한 깊은 그것을 우리가 느끼지 못하면요, 천국에 있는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합니다. 응? 그리고 우리의 영혼을 볼 때도 그들이 지옥에 가서 어떤 고통을 당하는 걸 생각하지 않으면은 그들의 영혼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안 생깁니다. 주님은 그런 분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헛되이 받지 말라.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고 있습니다. 지금 어렵게 살아도 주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분명히 말씀드릴 그 은혜를 헛되이 여기지 마라. 그 다음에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보겠습니다. 그것만 보고 우선 오늘 말씀은 오전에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누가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그런즉 너희는 회개하고 회심하라. 그리하면 새롭게 하는 때가 주의 앞으로부터 이를, 이를 때에 너희 죄들이 말소될 것이요.
이게 보십시오. 아, 그냥 가서 회심만 하면 돌아서면 된다고. 회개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말소시켜 주신다. 깨끗하게 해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이런 삶을 우리가 살기 위해서 아까 압살롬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는 사람이 되지 아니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는 여러분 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